안녕하십니까. 저는 몬드리안 가구를 운영하는 전병철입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어, 나는 뭘 잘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다가 어, 내가 할 수 있는 거 별로 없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의자 일을 많이 하고, 하기 때문에 음, 의자를 있는 그대로 그냥 설명해 드리고 분해하는 영상을 올리는 것도 어, 나도 좋고 여러분도 좋다고 생각하기에 어, 유익한 어떤 유튜브가 추구하는 그런 정책에 어, 부합하다고 생각해서 저도 한번 동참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일단 처음에는 어, 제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코아스 의자를 한번 설명해 보고 분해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현재 제가 구독자가 스물두 명인데 어, 스물두 명의 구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여기에 그 <clears throat> 높낮이는 이쪽에 있는 버튼으로 이렇게 누르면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뭐냐면은 강약 조절인데요. 어, 강약 조절인데 이게 육 단 정도로 돼 있어요. 이렇게 육 단 풀면은 조금 부드럽고, 예, 이렇게 하면은 완전 부드럽고, 다 풀어버리면은 그냥 홀라당. 네, 엄청 편해요. 쉴 때는 이렇게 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음, 팔걸이, 팔걸이는 이렇게 쉬실 때 아니면 업무 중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에, 편하게 쓸 수 있게 좌측으로도 되고 우측으로도 되고 뒤로도 되고 앞으로도 되고 또 높낮이까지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네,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좌측에 요 레바 또 있죠. 요거는, 어, 밑으로 내리면은 장제자예요. 이렇게. 그래서 업무 볼 때 이렇게 딱 정자세로 딱 해가지고, 어, 업무 보시라고 이렇게 돼 있고, 한 단계 올리면은 이만큼.
완전히 올리면 이만큼 완전 젖혀집니다. 네. 어, 그리고 삼 단으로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것이 이 앞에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좌판이 전진도 되고 후진도 되고 가운데도 되고, 예, 이렇게 해서 자기 체형에 맞게 이렇게 하는데 보통 자기한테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게 이제 허리 요추, 요 나사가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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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오죠. 이렇게 오면은 허리, 허리 척추 거기를 딱 받쳐줘요. 그래서 좀 편안해요. 아프신 분들 한번 써보시면 효과도 엄청 좋아요. 이렇게 부드럽게 뒤에 유격 간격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 내려가고 올라갔다 자기 그 필요한데 이렇게 조절해서 이렇게 쓰시면은 좋습니다. 예. 그리고 모가지는 당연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기 목에 맞게 이렇게 하시고, 요거는 중요한 건 아닌데 이렇게 앞으로도 이렇게 조금 되고, 요, 요 약간은 텐션이 있습니다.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음, 이렇게, 예? 그리고 이거는 방석을 이렇게 깔 수도 있어요. 이 뒤에 보면은 찍찍이가 있어요. 찍찍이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거를 세탁기에 넣고 하기에는 좀 그런 것 같고, 스폰지를 이렇게 빼, 아이고, 조심해서 빼서 빼서 음. 세탁, 세탁기에 집어넣으면은 이게 찢어질 수도 있겠다. 이거, 이거를 만약에 세탁기 하시려면은, 어, 망이나 이런 걸로 해서 세탁기에 집어넣고 빨아서 다시 조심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끼우시면 돼요. 예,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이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 네. 아, 그리고 의자들 보면은 고급 의자들, 어, 중요한 게 락킹 구조인데, 그거를 제가 한번 분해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분해할 필요는 없는데 저는 이거를 많이 보관을 해야 돼서 이렇게 분해를 해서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근데 분해하는 목적은 그 안에 구조를 설명해 드리려고요. 팔걸이 이렇게 빠지고요. 네. 음. 저 서툴래.
이 의자 구조는 특별히, 어, 오래 써도 고장날 그게 없을 것 같아요. 음, 엄청 튼튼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의자는, 음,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 년 연속, 어, 굿 디자인상이라고 산업통상부가 주관하는, 어, 그런 디자인 촉진 대상을 받은 제품입니다. 네, 아주 우수하고요. 지금 십 년 동안 아직도 만들고 팔고 있습니다. 네. 아, 십 년 동안 이렇게 계속 변하지 않는 모델로 이렇게 판다는 거는 엄청 잘 만들었다는 거예요. 네. 보통 일 년, 이 년 이렇게 해서 개발해서 없어지는 거는 <laughs> 실패한 거고, 십 년을 넘은 거는, 어, 진짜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인증을 하는 물건입니다. 네, 걱정 안 하시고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공식 라인에 맞춰 서주세요.
아이고, 편집을 안 했구나.